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는 제사 과 애굽에 내린 재앙입니다. 기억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출애굽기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 내린 열 재앙은 단순한 자연재앙이 아니라 하나님과 애굽 신들 사이의 실제적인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평화적인 해결을 시도하셨으나 바로는 이를 거절하고 반역적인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하나님은 열 재앙을 통해 애굽 신들을 심판하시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며 주권자이심을 분명히 드러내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과 온 민족에게 하나님의 권능과 공의를 알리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첫째 날입니다. 바로는 자신의 권력의 상징인 그의 왕관에 여신 와제트를 상징하는 아름다운 코브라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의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심으로써 애굽의 뱀 여신 와제트에게 도전하셨고, 아론의 지팡이는 애굽 마술사들의 지팡이 뱀을 삼켜서 하나님의 권세를 증명하셨습니다. 사탄은 기적을 흉내낼 수 있지만 생명을 창조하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뱀은 실제 생명을 지녔고 죽은 것들을 삼킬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애굽 신들의 무력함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보여주는 첫 번째 싸움이었습니다. 둘째 날입니다. 출애굽기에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는 표현이 아홉 번, 바로가 스스로 강팍하게 했다는 기록도 아홉 번 나옵니다. 특히 처음 다섯 재앙까지는 바로가 스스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한 것으로 나타나고, 여섯 번째 재앙 이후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으나 그가 계속 거절했기 때문에 그를 그의 악함 속에 내버려 두신 결과입니다. 따라서 바로의 완악함은 자신의 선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셋째 날입니다. 처음 세 재앙인 피, 개구리, 이는 비교적 가벼운 경고성 재앙이었지만 애굽의 종교와 일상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첫 재앙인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 생명의 신 하피를 무력화했고 애굽의 물은 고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둘째, 개구리 재앙은 헤켓 여신의 무력함을 나타냈고 마술사들도 재현만 했을 뿐 막지는 못했습니다. 세 번째 이 재앙은 흙으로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의 능력을 보여주었고 마술사들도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넷째 날입니다. 세 가지의 심각한 재앙인 파리, 가축 전염병, 악성 종기는 애굽의 일상과 경제를 무너뜨리며 그들이 섬기던 신들의 무능함을 드러냈습니다. 파리 재앙 때부터 이스라엘은 보호받았고 이는 하나님의 차별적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 가축들은 신성시 되던 동물이었지만 질병으로 죽으며 애굽 신들이 아무런 힘이 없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종기는 사람과 짐승을 고통스럽게 했고 마술사들도 대항할 수 없었습니다. 이는 하나님만이 재앙을 주관하심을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이 단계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더욱 강력해집니다. 하늘에서 큰 우박이 내려 곡식과 가축을 파괴하고 메뚜기가 땅을 황폐하게 하며 흑암이 애굽 온 땅을 사흘 동안 덮었습니다. 재앙마다 모세는 사전에 경고했고 바로는 일시적으로 마음이 누그러졌다가 다시 완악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인내와 권능이 반복적으로 나타났으며 애굽의 신들은 아무런 대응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를 대하시는 과정에서 여호와는 당신이 우상 숭배를 미워하시고 잔인한 행위와 압제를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의지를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당신의 능력에 대한 아주 분명하고 놀라운 증거를 주셨지만 왕은 그 빛에 유의하기를 완고하게 거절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바로처럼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도록 항상 말씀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